지금부터 성령 충만을 잇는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선포할 때는 강하게, 성령님께 간청할 때는 간절하게 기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혼과 육은 성령님께 순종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혼과 육은 성령님께 순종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혼과 육은 성령님께 순종할지어다. 성령님, 엘리야에게 내렸던 불을 지금 저에게 내려주시옵소서. 내 혼과 육에 영향을 주는 악한 것들은 다 태워주시옵소서. 전부 다 성령의 불로 탈지어다. 내 혼과 육에 영향을 주는 악한 것들은 다 태워주시옵소서. 전부 다 성령의 불로 탈지어다. 내 혼과 육에 영향을 주는 악한 것들은 다